지금 여기는 베란다 정원인데요. 저희가 여기를 작년에 식재를 해놨는데 겨울에 문을 열고 외출을 하셔가지고 한파 때 다 이렇게 얼어서 죽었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를 오늘 새로운 식물로 다시 이끼정원으로 만들 예정이거든요. 다 제거를 하고 다시 새로 식재를 할 예정입니다. 요거는 너무 지금 상태가 안 좋고 물론 다시 다 가지치기 하고 키우면 예쁜 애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근데 너무 안 예쁘기 때문에 수형이 얘는 뽑을 거고 얘도 지금 상태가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얘도 뽑을 거고 너무 바싹 마르고 상태가 안 좋아서 금방 빠지네요. 근데 얘가 잘 안 빠질 것 같아요. 얘를 일단 제거를 할게요. 먼지가 너무 많이 날려서 큰일이네요. 일단 이거는 좀 아까워서 제가 다시 집에서 옥상에서 한번 키워보려고 하니까 놔두고 여기를 흙을 새 흙으로 좀 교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기존의 흙을 제거를 할게요. 이게 너무 예뻐서 서양 민수화예요. 일단 가지가 너무너무 예쁘게 자라고 꽃도 피고 너무 예뻐요. 월동도 베란다 월동이 되기 때문에 요거를 여기다 식재할 건데 일단 다 파냈고 새 흙으로 교체를 해서 얘를 메인으로 해서 나머지는 이끼 장식을 할 거거든요. 얘를 한번 넣어볼게요. 조금 올라오긴 한데 이 정도? 너무 예쁘네요. 하엽된 잎은 제거를 최대한 해주시고 제가 이거를 제 차에 싣고 오느라고 엄청 힘들었거든요. 가져온 보람이 있네요. 주인분이 제 지인이지만 식물을 굉장히 좋아하고 꽃을 너무 좋아해서 꽃나무도 해달라고 해서 지금 요걸로 가져왔습니다. 정리를 했고 다른 거 뭐 정리할 필요도 없이 너무 예뻐서 나머지는 이제 새 흙으로 좀 채워줄게요. 비어있는 공간에는 화산석 큰 거를 좀 예쁘게 장식을 해서 모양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요거는 조금 화산석 한쪽이 좀 언덕이 올라와야 될 것 같아서 그리고 큰 거. 아이고, 장갑이 다 뜯어져서. <laughs> 요 정도 느낌으로 해서 나머지는 저희가 이끼 장식을 할 건데 이끼 장식 하기 전에 여기 베란다기 때문에 얘를 가져왔어요. 얘가 보라색 꽃이 피는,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아무튼 생각이 나면 다시 이거를 사이사이에 이런 느낌으로 심어줄 거예요. 파서 돌 사이에 이쪽에다 놓을게요. 이런 느낌으로 심어서 그 길가에 요거만 있는데 파란색 꽃이 피거든요. 흙이 좀 부족해서 기존에 있던 흙을 좀 대체할게요. 이거를 얘네들만 하려고 했는데 조금 단조로운 것 같아서 제가 요거를 가져왔거든요. 눈양인데 눈양이 아무래도 사시사철 초록색이고 정원수로 많이 써요. 얘를 하나 해주면 더 싱그러울 것 같아서 얘를 가져왔어요. 얘를 이쪽에다 심어볼게요. 조금 파서 만든 다음에 요 정도 느낌이면 괜찮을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식재를 했습니다. 이끼 장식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끼를 조금 주기 전에 물로 일단 조금 깔끔하게 좀 정리를 해볼게요. 물을 좀 주고, 여기 왔더니 또 이렇게 예쁜 주전자가 또 있네요. 먼지도 날리고 하기 때문에 일단 조금 물을 뿌려서 정리를 한번 할게요. 그냥 그대로 심어도 이게 너무 예쁘고 뭐 따로 안 하셔도 되는데 약간 좀 겹쳐 보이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가지치기 간단하게만 할게요. 가지가 밀집돼 보여서 약간 이런 느낌이 더 좋겠는데 좀 정리할게요. 그냥 자르고 이런 가지 정리하고, 여기도 이렇게 안쪽으로 자라는 아이들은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아래쪽은 자를게요. 이렇게 해서 저희 마지막으로 이 생이끼를 마감재로 사용할 건데, 얘는 지금 말라있는 상태고 물을 주면 다시 살아나는 생이끼거든요. 이거를 뜯어서 이런 돌 사이사이에 얹어서 자연 느낌이 많이 날 수 있도록 올려줄게요. 이 사이사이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굉장히 뭐 특별히 어려운 건 없어요. 그냥 넣어주시기만 하면 되거든요. 돌과 자연스럽게 돌을 타고 올라간 느낌이 나도록, 원래 그렇게 자란 것처럼 그런 느낌만 좀 주시면 돼요. 여기도 여기 이렇게 써서 이렇게 해주시고, 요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또 많이 하면 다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서 요만큼 했고요. 마지막 마감으로 마사를 이용해서 비어있는 부분을 채워줄게요. 요런데 아까 이끼를 하지 않은 부분, 흙이 보이는 부분만 살살살살 한 2cm 정도 깔아주시면 돼요. 이 안쪽도 넣어주시고, 굉장히 우거진 숲 같은 데 있는 느낌이 나도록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고요. 요 이끼는 항상 분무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살아나거든요. 초록초록하게. 마지막으로 이끼 부분만 깔끔하게 분무를 해서 다시 이렇게 휴면 상태에서 물을 분무해주면 얘네들이 깨어나거든요. 그래서 초록초록해져요. 그래서 초록초록 더 생기를 줄 수 있게끔 이 이끼는 매일 생각날 때마다 분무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잘 자랄 수가 있고, 건조한 봄, 가을에는 매일 해주시면 좋고요. 좀 습할 때는 일주일이나 2, 3일에 한 번씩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정리 깨끗이 한번 하고 <laughs> 사진 한번 찍을게요. 저희가 이거를 정말 멋있고 큰 수형을 해드렸는데 상태가 너무 안 좋아져서 다른 걸로 식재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다시 찾아왔어요. 정말 컸던 아이인데 지금 다 상태가 안 좋아지니까 이제 자르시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나름 지지대를 세워주셨는데 물기가 있어요. 여기는 보시면 좀 있는데 여기 뒤에는 또 아예 바싹 말랐어요. 이 정도까지 마르면 지금 요게 너무 안 좋아지죠. 완전히 매늑으로 깊이 파도 바싹 말랐거든요. 그러니까 물 주실 때 그냥 여기 앞쪽만 주신 것 같아요. 아니면은 계속 뭐 줬다가 안 줬다가 하셔가지고 지금 상태가 너무 안 좋아졌는데 다시 좋게 키우시면 또 새순 나고 이뻐지는데 그냥 다른 걸로 심고 싶다 하셔가지고 일단 이걸 제거를 하고 그냥 뽑아서 다시 분갈이를 할 생각이거든요. 제거를 일단 하고 다 가지를 자른 다음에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 원래 극락조나 여인초가 뿌리가 생각보다 굉장히 커요. 그래서 지금 상태가 완전 죽은 게 아니기 때문에 뿌리 때문에 이게 잘 안 뽑힐 것 같아요. 요거를 저희 매장으로 가져와서 또 식재하고 하면 배송비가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여기서 최대한 빼보고 새로운 식물로 식재를 할 예정입니다. 일단은 잘 안 빠져서 얘를 엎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엎어볼게요. 지금 혼자서는 어렵기 때문에 지금 촬영하고 있는 우리 동생이랑 같이 해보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두껍고 상태가 괜찮은데 아깝네요. 저희가 일단 뺐고 원래 여인초 극락조가 이렇게 뿌리가 커요. 어쩔 수 없이 이제 죽여야 되니까 이걸 분해해서 <laughs> 쓰레기통 봉투에 일단 넣을게요. 여기다 이거를 심을 건데 화분 크기가 너무 크죠. 어차피 얘를 심으려고 가져왔기 때문에 여기가 너무 크기 때문에 난석으로 다 채워야겠죠. 난석을 다 넣고 하고 너무 크네요, 화분이. 화분 식물 좀 더 큰 걸 가져왔었어야 됐나 봐요. 이 정도면 충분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작년 거라 화분이 이 정도 큰지 모르고 가져와서 근데 느낌은 나쁘지가 않아요. 이제 운베르타가 잎이 지금 새순이 막 돋아서 엄청 풍성해질 거기 때문에 옆에 흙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화분이 일단 너무 커서 난석을 최대한 더 넣고요. 새 흙으로 채워주겠습니다. 화분이 너무 크기 때문에 흙을 다 채우지 않을게요. 요만큼만 채우려고 해요. 요만큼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요 정도만 하고 물빠짐 잘 되게 해서 화분이 많이 커서 난석을 꽤 많이 깔았고요. 옆에도 난석을 좀 넣어가지고 했기 때문에 좀 빨리 잘 자라서 자리 잡고 잎이 새순이 많이 나면 풍성해질 것 같아요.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